반갑습니다. 말씀으로 시작합시다. 고린도전서 3장 10절에서 15절입니다. 10절에 바울은 자기 자신을 지혜로운 건축자로 말합니다. 집을 짓는 건축가예요. 앞에 9절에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니라. 성도들을 이렇게 표현하는데 그들 가운데 하나님을 집을 짓는 건축가라는 겁니다. 물론 건축주는 하나님이시죠. 설계자도 또한 하나님이시고, 바울과 아볼로는 그 하나님의 집을 건축하는 건축자라는 겁니다. 건축자도 날림으로 지어 나중에 무너지는 건물이 있는가 하면 능력이 있는 건축자가 지어 오랫동안 탄탄한 건축물이 있죠. 바울은 지혜로운 건축자라 합니다. 건축자인데 집을 잘 짓는 건축자랍니다. 이 지혜로운 건축자란 말은 앞에 신령한 자, 온전한 자, 이 표현들이 있죠. 혹은 장성한 자, 이 표현들하고 같은 맥락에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을 신령한 사람, 온전한 사람으로 말하는데, 이거는 교만 아니고 자기 자신을 하나님 앞에서 솔직히 말한 겁니다. 그러면서 한편 하나님 앞에서는 죄인 중에 괴수라고, 이런 그 손바닥의 양면과 같은 이런 그 바울의 말들을 이해할 수 있어야 됩니다. 바울은 사역자로서 서툴지 않고 지혜로운 건축자라는 것을 밝히는 겁니다. 지혜로운 건축자로 집을 짓는데, 믿음을 집을 짓는데, 혹은 하나님의 집을 짓는데, 그 집을 지을 때 신중해야 한다는 겁니다.
10절 끝에 어떻게 그 위에 세울까 신중해야 하는데, 첫째 이유는 이 건축주가 예수 그리스도시고 그 머리가 예수 그리스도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집의 기초는 어느 교회든지 어느 성도든지 예수 그리스도가 이 집의 기초입니다. 터라는 겁니다. 그 터를 닦는다 그러죠. 그리고 그 위에 집을 짓잖아요. 그 터가 예수 그리스도라는 겁니다. 만일 그 터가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면 이것은 하나님의 집이 아니죠. 하나님의 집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터 위에 지어야 해요. 그래서 아무도 다른 터를 닦을 수 없어요. 그리고 다른 터라는 게 없고요. 그리고 요 터 위에 이제 집을 짓는데 무엇으로 집을 짓는가 하는 겁니다. 12절 이하 이런 이야기는 하나의 비유입니다. 알레고리하게 이렇게 비유로 바울이 하고자 하는 말을 우리에게 전하는 겁니다. 누구든지 금이나 은, 보석이나 나무, 풀이나 짚으로 이 터 위에 건축하며 예수 그리스도 그 터 위에 집을 짓는데 그 재료가 누구는 금이요, 은이요, 보석이요, 나무요, 풀이요, 짚이요, 뭐 등등이 있다는 겁니다. 이 금과 은과 보석은 아시다시피 불에 타지도 않고 그리고 오랫동안 가요. 그래서 금은 보석 뭐 이렇게 귀한 것을 말할 때 이렇게 금은 보석이라 하죠. 믿음의 집을 짓는데 무슨 믿음이냐? 금 같은 믿음이냐? 나무 같은 믿음이냐? 은 같은 믿음이냐? 풀 같은 믿음이냐? 보석 같은 믿음이냐? 짚 같은 믿음이냐? 하는 겁니다. 요한계시록 3장에 라오디게아 교회 우리 읽으면서 예수님의 그 교회 하신 말씀이 있죠. 정금 같은 그 믿음을 사라고. 믿음이 이 정금 같은 믿음이 있는 걸. 그런 믿음이 있는가 하면 나무 같은 믿음이 있고, 어느 것이 더 값비싼지 귀한지는 아시죠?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 생활할 때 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자신의 가장 중요한 것을 가지고 그것을 바치는 사람의 믿음은 정금 같은 믿음이죠. 보석 같은 믿음이요. 은 같은 믿음이요. 근데 가장 귀한 것이 아니라 뭐 잉여 남은 걸로, 뭐 내게 있으나 없으나 한 걸로, 혹은 뭐 세금 내듯이 계산하면서 뭐 이만큼 하면 됐지, 최소한으로 하는 경우, 이게 나무, 풀, 지피 아니겠습니까? 이런 것으로 그 위에 집을 짓는, 금과 은과 보석으로 집을 짓는, 이렇게 대비해서 말하는 이유는 아시겠죠? 13절에 보면 각 사람의 공적이 나타난다. 이 공적이 각 사람의 업적이 뭐 혹은 그 사람의 믿음의 실상이 나타난다. 믿음의 실상이라 보는 게 좋죠. 믿음의 실상이라기보다 그 사람의 믿음의 모습. 그날이 공적을 밝히리니 이는 불로 나타내고 그 불이 각 사람의 공적이 어떠한 것을 시험한답니다. 불이 믿음을 시험한답니다. 불로 태워서 태워지면 그 믿음은 헛된 것으로. 근데 그 불로 태워도 태워지지 않으면 가치가 있는 믿음으로 그렇게 가리신답니다. 이런 말씀 무섭지 않나요? 앞에 1장에서 고린도 교회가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린다 하죠. 또한 바울이 고린도 이 편지를 쓰는 이유, 예수님이 오시는 그날에 책망할 것이 없도록 이 편지를 쓴다고. 이 고린도 전서는 예수님의 재림을 염두에 두고 기록한 책이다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불로 태워지는 이 날, 예수님 오시는 그날하고 똑같은 날입니다. 그 심판의 날이요. 또 누군가에게는 구원의 날입니다. 성도님들, 여러분에게 예수님의 재림하신 그날이 심판의 날이 될 것 같습니까? 구원의 날이 될 것 같습니까? 이런 질문에 불편해하지 마시고 가능하면 정면으로 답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얼른 구원의 날이 될 수 있도록 예수 그 터 위에 세워져야 해요. 세워돼.
나무나 짚이나 이런 걸로 믿음의 집을 세우지 마시고 금과 은과 보석으로 세우세요. 돈이 들어도 믿음 생활 잘해라 이야기고요. 몸이 피곤해도 몸으로 믿음 생활 잘 하시고요. 시간 없다 없다 하지 마시고 믿음 생활 잘 하시란 겁니다. 또 마음과 딱 중심에 믿음을 두고 믿음 생활 하시지, 마음에 저기 언저리에 믿음을 두고 그렇게 믿음 생활 하시면 안 된다 이야기입니다. 예수님 오시는 그날은 불의 날입니다. 요한계시록 우리가 읽었지만 불의 날입니다. 그 기초 위에 세운 집이 불을 견뎌내면 그 집을 지은 사람은 상을 받는데요. 금과 은과 보석 같은 그런 믿음의 집은 상을 받는데요. 무슨 상을 받겠습니까? 어린 양 예수와 함께 영원히 사는 상이 아니겠습니까? 근데 누구든지 그 공적이 불태워지고 없으면 해를 받는데요. 집이 불태워지면 크게 낭패 본다는 겁니다. 그 낭패가 무슨 낭패겠습니까? 심판입니다. 근데 15절 뒤에 보면 그러나 자신은 구원을 받되 불 가운데에서 받은 것 같으리라. 그 집이 불타버리면 아무런 믿음의 공적이 없죠. 그러면은 그 자신은 어찌 되겠습니까? 구원을 받더라도 불 가운데서 구원받는 것처럼 된다 합니다. 이 말씀은 그럼에도 구원받는다 이런 말씀이 아니고요. 불 가운데서 구원받는 것처럼 된다 이야기입니다. 이 말은 참 구원받기 힘들다 이야기입니다. 낙타가 바늘구멍 속에 들어가는 그 비유나 불 속에서 살아나오는 사람 같은 이 비유나 비슷비슷합니다. 지금 우리의 믿음, 예수를 믿죠. 믿는데 금은 보석같이 귀하게 믿음 생활 하지 않으면 우리가 구원받기 힘들다 이야기입니다. 성도님들, 성경의 본문을 중심으로 자꾸 읽어주세요. 우리 한국 교회가 성경 읽기보다는 신학적인 그 교리에, 그것도 그 교리가요, 조화가 잘 되어 있는 교리만 괜찮아요. 근데 사람들이 듣기에 편한 교리만 받아들이죠. 그래서 이 교리가 참 조화롭게 공부하고 깨달으면 정말 도움 많이 돼요. 제가 여러분에게 설교하는 것도 신학과 그리고 그 교리로 거기에 기초를 두고 설교를 해요. 근데 이 교리가 조화롭지 못하다면, 이 조화롭다는 거는요, 성경 창세기에서 요한계시록까지의 그 내용, 그 맥락을 따라 말씀을 전하는 겁니다. 근데 내가 좋아하는 거 있잖아요. 그러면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식으로 아전인수 해석이 되어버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터 위에 금과 은과 보석 같은 이런 믿음의 집을 짓는다. 그 금과 은과 보석이 뭐겠습니까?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금보다 귀한 지혜고 지식입니다. 그래서 말씀으로 믿음 생활 하세요. 사회생활을 좀 하고 나이가 들고 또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았던 사람들, 이분들은 교회 안에서 이 말씀을 읽고 이 말씀을 배우는 것에 아주 서툽니다. 오늘 이 본문에 아볼로가 나오는데요. 1장에도 아볼로 나오는데, 아볼로는 대단한 학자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런 아볼로도 성경에 대해 부족한 부분이 있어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말씀을 배웠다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에게 부족한 부분은 말씀을 채워 넣어야 해요. 근데 알량한 지식으로 알고 있는데 하고 배우지 않은 사람은 자연스레 악해집니다.
언젠가 예수님이 오시면 이 모든 것을 다 심판하실 터인데 뭐 어찌하면 좋겠습니까? 성도님들. 시작도 예수 그리스도요, 끝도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 터도 예수 그리스도요, 그 기둥과 그 청 골격이 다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 말씀을 많이 읽으시고요, 생각하시고, 그래서 성경 전체 이렇게 66권의 말씀을 조화롭게 생각하시는 성도들이 되었으면 합니다. 이 서울이기는교회가 고린도 교회처럼 이런 부분 부족하고요. 이 부족한 이유는 그 믿음의 공적이 금과 보석보다 나무나 풀 집힌 경우가 많아서 그렇습니다. 내가요, 마리아처럼 내가 향유를 붓고, 스테반처럼 그 목숨을 다하고, 바울처럼 달려가기를 다하고, 요한처럼 밧모섬에 유배당하기까지 충성을 하며 그리스도 그 터 위에 금과 은과 보석으로 집을 지어갑니다. 근데 내가 내 자아가 살고 또 이 세상을 향한 욕구가 말씀을 향한 순종, 목마름, 이것보다 강하면 우리의 믿음이 무너집니다. 살았을 때 무너져서 회개한다면 다행이죠. 그런데 예수님이 오셨을 때 혹은 우리가 죽어서 우리의 믿음이 심판받는다면 참 난감합니다. 믿음의 집 잘 지읍시다. 천번 만번 반복하지만 성경 잘 읽으세요. 그리고 그 성경으로 기도하는 거 배우세요. 훈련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으로 살아가세요. 말씀의 핵심, 그 기준이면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을 감안하시고 말씀 읽고 기도하고 살아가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읽게 하시니 고린도전서 말씀을 읽을 때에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라 겸손하게 받아들여 깨우치게 해주시고 회개하게 해주시고 새롭게 되게 해주소서. 오늘도 이 말씀으로 시작하고자 하오니 성령이여 우리의 등불이 되어주시어 길을 인도하소서. 우리의 능력이 되어주시어 이 하루를 감당케 해주소서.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성도님들 오늘도 평안하시고 믿음으로 사세요.